성원씨, 일어나세요. 일하셔야죠.
아, 왜 이렇게 멀리 와? 새벽 여섯 시야. 오늘은 무슨 일이에요?
양동장 일입니다. 옷도 갈아입으셔야 돼요.
네, 그럼 믹서기 주세요.
예?
갈아입으라면서요.
허허. 여기서 갈아입으시면 됩니다.
아, 네.
저분이 이제 일을 도와주실 선배님입니다.
선배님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저는 이제 일주일 됐습니다.
에? 선배님 맞나?
일주일, 일주일 됐고요.
네.
이제 제가 오늘 일을 알려드릴 텐데 이곳이 어떤 농장인지 알고 계신가요?
아, 잘 모르겠어요.
이곳은 거창에 있는 더불어 행복한 농장이고 모도는 이백 두 정도 있습니다.
네.
모도는 이백 두 정도 있고 대한민국 동물복지 일 호 농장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아.
일단 오늘은 이번 주에 분만이 예정되어 있는 돼지들이 많아서 언제 새끼들이 나올지 모르니까 빨리 분만실 먼저 이동하실까요?
네. 네.
고기 고기 소고기 고기 고기 돼지고기 살살살살 녹아 녹아요. 고기 사주세요. 고기 고기 소고기 고기 고기 돼지고기.
아, 선배님, 근데 여기는 점심을 열한 시에 먹네요.
네, 저희는 서머타임 휴식이라고 해서 낮에 아침 열한 시부터 낮에 세 시까지 이제 네 시간 동안 휴식을 하는데 밥 어때요?
맛있어요.
그래요? 맛있게 드세요.
네.
일단 여기 보이시는 이 많은 똥들을 다 치워야 되고요.
네, 좀 많아.
저 한번 치우는 거 한번 해볼게요.
네.
고기 고기 소고기 고기 고기 돼지고기 살살살살 녹아 녹아요. 고기 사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여덟 시간 일했죠? 칠만 팔천팔백팔십 원? 기본 시급이네. 네, 여기에다가 보너스, 식비, 숙박비, 사대보험까지 들어준다고 합니다. 이번 농장 실습을 진행하면서 이쪽 분야 사람들이라면 무조건 한 번쯤은 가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무래도 책에서 보는 것보다는 직접 해보는 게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또 농장 창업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진 것 같아서 농장 실습 추천드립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학교에서 배운 이론들을 현장에선 제대로 적용시키지 못한 것 같은데 그만큼 현장에서만 배울 수 있었던 내용들도 많았고, 또한 동물복지 일 호 농장, 농장으로서 돼지가 어떻게 하면 더 스트레스 없고 편한 환경에서 살 수 있을지 끊임없이 고민해보고 노력하시는 저희 대표님을 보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축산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게끔 큰 도움 주신 저희 김문조 대표님께 감사하다는 말 꼭 전하고 싶고, 이번 실습을 밑거름 삼아서 더 나은 축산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실습은 학교 교육으로는 알 수 없는 현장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매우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실제 현장에서만 배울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경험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특히 동물복지 일 호 농장인 더불어 행복한 농장에 방문해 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고기 고기.